플랭크는 대표적인 코어 운동으로서 몸속 깊은 곳의 근육을 단련시킬 수 있다. 플랭크 운동 하나만으로도 건강을 관리할 수 있으며 단시간에 다이어트 및 근육을 키우는 효과도 볼 수 있다. 이외에도 허리나 척추의 부상을 방지하고 자세를 교정할 수 있으며 몸 전반의 균형 감각을 향상시킬 수 있다. 팔꿈치와 발끝으로 신체를 띄우고 머리와 목, 척추, 엉덩이, 다리를 일직선으로 유지하는 운동이 플랭크이다. 비교적 간단해 보일 수 있는 플랭크는 몸의 균형을 잡아주고 자세를 교정해줘 불필요한 부상을 막아주는 코어 근육 단련에 최적화된 운동이라고 알려졌다. 플랭크는 하루에 단 일 분만 투자해도 몸의 변화가 확실하게 느껴지는 운동이다. 플랭크로 코어 근육을 단련함으로써 나타나는 우리 몸의 변화 여덟 가지를 정리해봤다.
일. 복근 기능 향상. 플랭크는 주요 복부 근육을 강화시키는 데에 이상적인 운동이다. 플랭크를 통해서 다질 수 있는 근육으로는 복횡근, 복부직근, 배바깥빗근, 둔근 등이 있다. 이 근육들을 강화하면 다음과 같은 변화가 생긴다. 무거운 무게를 드는 능력이 향상된다. 운동 능력이 향상되며 점프 능력이 좋아진다. 근사한 식스팩 외관을 가져다주는 근육이다. 허리를 뒤틀 때 더욱 안정적인 자세를 취할 수 있다. 허리를 튼튼하게 받쳐줄 수 있으며 엉덩이를 매력적으로 보이게 해준다.
이. 체지방 감소. 몸을 고정시킨 채 움직이지 않는 자세이지만 플랭크는 꽤 많은 칼로리를 소모한다. 플랭크 자세로 자연스럽게 생기는 몸의 근육은 체지방을 태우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몸을 더욱 탄탄하게 만들어준다.
삼. 자세 교정. 평소 앉아있는 시간이 긴 학생들과 직장인들은 허리와 목, 어깨 등이 구부정할 수밖에 없다. 하지만 플랭크를 꾸준히 하다 보면 척추가 꼿꼿하게 서고 몸 전체적인 자세를 바로잡을 수 있다.
사. 복근 코어 운동. 플랭크는 코어 운동에 최적화돼 있다. 코어는 몸의 중심을 잡아주기 때문에 균형을 유지하고 몸의 밸런스를 유지하는 데 적합하다.
오. 유연성 강화. 플랭크는 빠른 시간 내에 지방을 연소해 살을 빼게 만들어주는 것뿐만 아니라 유연성도 강화해준다. 플랭크를 하면 목과 등, 어깨, 쇄골, 허벅지 등의 근육에 탄력이 생겨 자연스럽게 몸도 유연해진다.
육. 허리 엉덩이 통증 감소. 평소 허리나 엉덩이 쪽에 통증을 자주 느끼거나 척추측만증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꼭 플랭크 자세를 꾸준히 하자. 몸의 균형을 유지하고 자세를 바르게 만들어 허리 통증을 전체적으로 완화시켜준다.
칠. 신진대사 향상. 플랭크는 크런치나 윗몸 일으키기 등의 복부 운동에 비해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다. 플랭크를 하면 근육이 탄탄해지고 많은 칼로리를 태울 수 있다. 만약 매일 컴퓨터 앞에서 앉아있다면 플랭크를 주기적으로 하는 것이 좋다. 신진대사율을 하루 종일 높게 끌어올릴 수 있다.
팔. 균형 감각 향상. 한 다리로 서 있는 게 힘겹게 느껴진다면 복부 근육이 강하지 못해서 균형 감각이 낮은 것이다. 플랭크를 하면 균형 감각이 향상되고 모든 운동에 도움이 된다.